수제 말랑이에요. 파란색 풍선을 휴지각 안에 넣어서 만든 말랑이랍니다. 너무 예쁘죠? 다음은 그냥 풍선이 아니라 이것도 말랑이랍니다. 이렇게 잘 늘어나요. 잘한 이렇게까지 모양이 굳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밀가루를 넣었기 때문인데요. 이렇게 다시 다시 동글동글하게 만들면 진짜 풍선 같아요. 음, 저는 솔직히 이것도 좋지만 이것도 굉장히 추천드려요. 정말 사실 이거 두 개 다 풍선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신기할 뿐입니다. 음, 이 친구들 진짜 문방구 같은 데 가면 비싸게 팔, 비싸게 팔아요. <laughs> 근데 이렇게 싸게 직접 만들 수 있다는 것이 너무너무 좋아요. 풍선 두 개로 이렇게 재미난 걸 만들 수 있다는 거죠. 여러분 꼭 해보시기 바라면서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참고! 이 밀가루 넣은 이거에는 물 묻히고 만들면 의외로 또 재밌더라고요. 하지만 얘 물 묻히면 안 돼요. 종이가 휴지가게라서 다 녹아요. 아시겠죠? 네, 그럼 당연히 아시겠죠? 그럼 여러분 안녕! <laughs>